쉽네.
저쪽으로 가지가 다 저쪽으로 가고 있잖아. 아닌데?
달라 그럴걸?
그러겠지?
안에 공연 하나?
뭐 하나 보다, 야.
2km밖에 안 돼?
2km, 6km, 7km.
근데 가다 우리 마트 같은 데 보면 여기 밑에 그 슈퍼 같은 거 있고.
일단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조금 더 하면
그때는
1500년, 2500년 돼가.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서원이 있어요, 서원. 걔도 서원이에요. 얘는 유교.
누가 살았던 거야?
아, 유교 서원이 이게
유교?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부산서원 또 소수서원이라고요. 공부한 데.
뉴욕도 그렇고.
일로 뭐 안 나오는 거 아닌가? 일로 나오는 거 맞을 거 같아.
뭐가?
나올 때는 이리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수서원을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영주시 문화관광해설사 장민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소수서원으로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지금 좌우로 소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게 뻗어 있죠? 이 소나무는요, 보통 소나무하고 달라요. 여기가 공부하는 학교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비들의 글 공부를 엿듣고 같이 공부했다고 해서 학자라고 부릅니다. 그 학자 뒤에 나무 숫자를 따서요, 학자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자수야 그러면 아마 손을 흔들어 주실 건데요. 이 학자수는 300년 넘는 수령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학자수와 함께 소수서원으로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소나무 숲 사이로 당간지주가 보이고 있습니다. 당간지주는 통일신라 시대 때 많은 사찰 중에 수차차례만 있는 당간지주라고 하죠. 이 당간지주는 당간이라는 것을 지주했다 해서 당간지주인데, 당은 깃발을 뜻합니다. 간은 그 깃발을 고정했던 간이라고 하는 장대 간자를 쓰죠. 당간지주는 이 소수서원 안에 있는 게 특이할 것입니다. 근데 이 소수서원은 원래 숙수사라고 하는 사찰이 폐허된 지 86년 만에 숙수사가 없어진 다음에 소수서원이 세워지게 되는 거죠. 보통 절입니다라고 알릴 수 있는 절 표시 당을 달기도 하고요. 훌륭한 스님이 왔었을 때는 법회를 열지 않습니까? 그때는 오방색 깃발을 벌려겠다고 합니다. 당간은 이 주제에 2.5배 높이의 용머리를 장식한 당간을 달았습니다. 자, 당간 지주를 뒤로 하면서 소수서원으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자, 입장하시기 전에 우측으로 죽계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 죽계천은요, 우리 순흥도호부가 조선시대 순흥도호부였는데요. 이 순흥도호부가 갖고 있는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죽계천이 되겠습니다. 자, 이 죽계천을 따라 7km를 가시면 피건마을이 있습니다. 이 피건마을은 세조가 등극하면서 많은 우여곡절을 낳았잖아요. 단종을 유폐시켜서 또 거기서 사약도 내리기도 했는데, 여기서 단종 복위운동이 일어납니다. 이 순흥도호부에서요. 그래서 단종 복위운동이 발각됩니다. 그때 이 순흥도호부의 부사를 비롯해서 많은 부민들이 연루돼 가지고 참사를 겪게 됐어요. 그때 이 부민들을 수상시키면서 그 수상된 그 참사를 겪은 그 부민들의 피가 이 7km를 따라가시면 피끝 마을이라고 하는 마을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정축 주변의 역사를 고스란히 안고 있는 이 죽계천이 되기도 하죠. 자, 이 죽계천을 따라 조금씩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죽계천을 따라가 보시면 조금 더 올라갈까요? 자, 이 죽계천을 조금 비켜가서 올라가 보시면 바위에 붉게 칠한 경자바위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자, 경자바위 보이십니까? 네, 저 바위에 붉게 각자된 경자바위가 보이실 거고요. 그 위에 흰 백운동 글씨가 있습니다. 저 경자는요, 주세붕 풍기군수, 즉 백운동 서원을 창건한 주세붕 군수께서 오고 가는 유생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무슨 글자를 새기실까 고민하시면서 회의를 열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우리 성리학을 이끄는 조선사회에서 선비들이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경사상을 새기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공경할 경이라도 알고 있지만 논어라는 책에는 저 경이 경사상입니다. 선비들이 자기 자신을 닦을 때 제일 중요한 게 경이라고 하는 저 사상을 가지고 선비들이 자기 자신을 닦았습니다. 바른 길로 가야 될, 올바른 길로 가야 될 자기 자신을 닦을 때 경을 항상 마음에 새기셨다고 하지요. 그래서 경사상이 제일 중요하므로 선비들이 오고 가면서 꼭 마음에 새겨지면 좋겠다. 그래서 경자를 새기셨다 하고요. 이 백운동이라는 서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이지 않습니까? 우리 것을 되찾고 우리의 정신을 되찾는 그 백운동 정신을 길이길이 남기고자 주세붕 선생님께서 직접 각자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은 백운동 서원이고요. 오늘 백운동 서원이 소수서원으로 변하게 되는, 이름이 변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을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수서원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자, 서원으로 입장합니다. 자, 소수서원은요, 백운동 서원이 어떤 연유로 이름이 바뀌게 되죠? 예, 그 연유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기 전에 우측에 경렴정이 있어요. 경, 렴, 정 이렇게 됩니다. 자, 서원은 공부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영역이 세 조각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휴식하는 공간을 지금 접하고 있죠. 둘째, 공부하는 강학의 기능. 셋째, 제향의 기능. 이렇게 해서 크게 영역이 세분화되면 세 곳으로 나눌 수 있는데, 지금 저희들의 휴식 공간인 경렴정, 정자가 되겠습니다. 이 정자는요, 우리나라 현존하는 정자 중에 가장 오래됐다고 합니다. 자, 경자는요, 크다, 높다 이런 뜻이 있죠. 우리나라 경복궁도 저 경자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복궁도 복이 크다, 높다 이렇게 한 뜻이 있는데, 저 염자는 무슨 염자나 염계주돈이라고 하는 북송의 성리학자의 염계주돈의 염자를 땄는데, 주세붕 풍기군수께서 평소에 존경하고 흠모하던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호를 넣어서 경염정이라는 정자를 짓게 됩니다. 자, 그렇죠. 요식 공간이고요. 자, 서원으로 들어가는 지도문 앞에 좌측에 성생단이 있습니다. 자, 훌륭한 분을 모시는 학교, 즉 서원인데요. 서원에는 1년에 두 번, 3월과 9월에 향사를 지내게 될 적에 주된 제물이 돼지였어요. 그래서 돼지를, 살았는 돼지를 올려놓고 그 제물에 대해서 흠결 여부를 검사하던 성생단입니다. 만약 하늘에 또는 우리 왕이나 제후한테 만약에 제사를 지낼 때 제물은 소나 양을 잡았는데요. 그 밑에 평민들은 제물이 돼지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성생단을 좌측으로 하고, 자, 지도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는 당당하게 이렇게 들어갔지만 옛날 조선시대 때는요, 양반 자제 중에 시험을 쳐서 어느 정도 점수가 되는 성원들만 입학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학교 들어가기가 어려웠는가. 그때 당시에는 양반 자제가 아니면은 공부할 수 없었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어깨 펴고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이제 드디어 서원으로 입학했습니다. 보통 조선시대 때는 14세쯤 돼서 입학하셔가지고 여기서 2년 또는 4년 정도 공부해서 과거시험에 응시했다고 하죠. 자, 제가 처음에 서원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눴을 때 했을 때 유식 공간을 정자로 봤을 때 두 가지 중요한 두 곳이 있었죠. 자, 그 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사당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만약에 서원에 와서 사당이 없다면은 여기는 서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당을 꼭 보셔야 되는데, 여기 사당은 문성공묘라고 하는 사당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충사, 충렬사 이런 사당 사자가 아니고요, 문묘 종묘 할 때 묘자예요. 그래서 훨씬 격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문성공은 안향 선생님의 시호입니다. 그래서 안향 선생님을 높이 칭송한다 이런 의미에서 문성공이라는 묘호를 쓰고 있죠. 자, 여기 사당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부하는 강학당이 옛날엔 이 학교 건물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툇마루가 동서남북을 다 때 방에 모셔놓는데 북쪽으로는 방을 설치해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무문을 뒀다가 들사라는 기구에 올려서 최대한 자연을 가까이 접하면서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성공묘와 강학당은 1542년, 1543년 지어진 그대로 지금 보존되고 있기 때문에 보물로 지정되고 있습니다. 자, 안향 선생님의 문성공묘를 다시 한번 더 보시게 되면 안향 선생님은 어떤 분이길래 여기에 모셔져 있는지 그 정신을 한번 찾아봐야 되거든요. 안향 선생님은 고려 말에 중국 원나라에 가셔가지고 주자학을 가져오신 우리나라 최초의 성리학에 도입시킨 분이시고, 그분이 가져오신 그 성리학을 가지고 이 힘없는 고려를 부강한 나라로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고려는 홍건적, 거란, 몽고, 왜구 침입이 힘들었고 불교 피폐도 너무 심해서 굉장히 나라가 어수선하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나라를 부강한 나라 만들고 싶어서 새로운 학풍을 일으켜야 된다. 그래서 이 주자학을 가지고 나라를 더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 굉장히 애국심에 찼었죠. 그래서 원나라에 가서 주자학을 가져왔는데, 자, 우리나라 그때 성균관이라는 학교가 있었지만 거기에서 주자학을 처음으로 이제 가르치게 되죠. 그러다 유생들이 공부를 하려면 자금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향 선생님께서 6급, 6품 이상 되는 분들한테는 은 한 근을 내게 하고요. 그 밑에 품계에 해당하는 양반들한테는 그때는 무명이었죠. 그죠? 배를 내게 해가지고 그거를 섬학전이라 해서 장학기금을 만드셨어요. 그 장학기금을 양형고라고 하는 재단에서 운영하게끔 해서 그 이식으로, 이자로 우리 유생들이 공부하는 학자금으로 다 운영했습니다. 이렇게 참신한 발상을 가지신 분이 안향 선생님이었었고요. 이 안향 선생님이 이곳에서 출신하셨기 때문에 이 서원에 배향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안향 선생님이 서울에서 출신하셨다 그러면 이런 곳에 못 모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많은 서원이 있지만 거기에 사당에 모셔져 있는 인물은요, 꼭 그 지방에서 태어나신 분, 출생 신분을 갖고 있는 분 중에 훌륭한 업적이 남기신 분을 모시기 때문에 서원은 어때요? 공자님을 모시는 공부하는 향교, 성균관보다는 훨씬 우리 것을 되찾는 정신입니다. 그래서 주세붕 풍기군수에서 처음으로 세운 이 백운동 이 정신이 소수서원으로 연계되는데, 이 소수서원은요, 백운동이 세워지고 5년 뒤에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풍기군수로 부임해 오셔가지고 나라에 건의하죠. 처음 취지는 좋습니다. 향교가 문을 닫고 성균관의 문을 닫고, 즉 공립학교, 관학이라고 그러죠. 당시에는 관학이라는 학교가 문을 닫을 시기에 주세붕이라는 우리 풍기군수의 그 훌륭한 그분이 오셔가지고 안향 선생님을 모신 학교를 짓고 안향 선생님의 그 훌륭한 뜻을 칭송하고 그분처럼 훌륭하게 잘 국가를 위한 또 그 고장을 위한 훌륭한 선비를 배출하고 싶은 그 염원을 담아서 백운동을 창건했죠. 그래서 그 뜻을 우리 퇴계 선생님이 잘 이어받아서 국가에 건의합니다. 그렇죠? 예, 이런 학교가 있으니 우리 임금님이시여 재정적으로 지원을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그때 당시 명종 임금님께서 정말 이런 학교가 있다는 걸 정말 칭송하면서 이 학교 이름을 임금님이 지원해주게 됩니다. 자, 지원을 뭘로 해줄까요? 재정적인 지원은 토지죠. 토지. 그 다음에 공부할 때 꼭 필요한 서책. 그 다음에 노동력인 노비. 이 세 가지를 지원해주면서 우리나라의 350년간 4천여 명이 졸업해가는 명실공히 지방대학의 능력을 다 하시는 겁니다. 그때 우리나라의 임금님이신 명종 임금님이 소수서원이라는 편액을 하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수서원은 사액서원의 제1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잘 빠르십니까? 자, 사액이 뭡니까? 임금님이 편액을 하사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속 건물로 들어갑니다. 저 안쪽에 있는 전사층이 되겠습니다. 자, 봄, 가을로 1년에 두 번 향사를 지내죠. 그때 제수 음식을 마련하던 곳입니다. 전사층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장서각입니다. 도서관 역할을 했습니다. 여기는 출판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붓으로 옮기는 필사본이 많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내려주신 어제내사본과 필사본이 많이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석등 한번 볼까요? 자, 석등처럼 보이는데 여기가 정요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서관 앞이니까 책을 많이 볼 수 있는 선비들의 밝기를 위해서 정요대라고 해서 하는데 여기는 무엇으로 불을 밝혔을까요? 네, 관솔불입니다. 소나무 송진이 많이 묻은 나뭇가지를 올려놓고 불을 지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식공간에 해당하는 직방제 일신제가 되겠습니다. 자, 직방제. 여러분들 직방이라는 단어를 한 번씩 써보신 분들 계실 건데요. 직방은요, 자, 성인군자, 학자라면 내 안도 곱게 펴고 행동도 가지런히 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배운 사람은 배운 사람답게 나타내고 안도 그렇게 마음가짐을 가지듯이 바른 행동도 가지런히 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안과 밖이 똑같아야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중간에는 집무실로 사용됐고요. 일신제는 나날이 새로워져라는 대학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일일신 우일신에서 나날이 새로워진다는 대학에서 나온 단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학구제가 되겠습니다. 학문을 구하세요. 학구제입니다. 그 옆에 제일 우측에 있는 지락제입니다. 이 건물들은 통틀어서 보실 그런 공간인데, 자, 지락제는 단위 몇 단입니까? 한 단이죠. 학구제는 단위 조금 더 높아요. 그 다음에 일신제는 굉장히 좋은 장대석을 이용했죠. 즉 지락제는 처음 들어온 신입생, 학구제는 2학년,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그 기숙사를 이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지락은 막여 독서다 할 정도로 독서를 많이 하여라. 그 다음에 독서를 많이 해서 학문을 구해라. 학구제가 되고요. 학문을 구해서 나날이 새로워져서 일신제였고, 나날이 새로워져서 안과 밖이 똑같은 성인이 되어라. 그래서 직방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학구제는요, 이 학교를 졸업한 황응규라는 그 유생분께서 나중에 자기가 과거 시험 겁재해서 자기가 모은 재산으로 모교를 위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허물어졌던 자기 학사를 다시 한번 재건해 드리는 그런 건물이 학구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수서원은 1542년에 시작해서 이렇게 다 운영되다가 1888년에 폐교가 되죠. 자, 이제 신학문이 들어오면서 이제 유교라는 학문이 없어지고 노비 제도도 없어지면서 신분 제도가 없어지고 과거 제도가 없어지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서원은 구면은 여기서 거의 마치게 되고요. 저 우측에 있는 고직사입니다. 노비가 귀가하기도 했고요. 유생들이 식사를 저기서 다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직사는 담장 밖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료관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자, 사료관은 1982년에 세워진 건물인데 소수서원이 갖고 있던 모든 사료들을 지금 사료 전시실에 모으고 있다가 2002년도에 소수박물관이 개관되면서 다 이관되면서 여기 이 공간을 새로운 작은 박물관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사료 전시실에 왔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소수서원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기폐지약 소이수지라고 하는 데서 소와 수가 나오는데요. 기폐지약, 이미 학문은 무너졌다 이렇게 되는 상황이 뭐냐면 여기는 중종 때 세워지는데, 예, 그때 연산군에서부터 중종 때까지 우리나라의 선비들이 화를 입는 4대 사화가 한 40년간 있었잖아요. 그때 향교가 성균관이 다 관학이 문을 닫았어요. 굉장히 나라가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미 무너진 학문을 그때 당시를 말하고 이제는 계속 다시 이어서 닦으라는 뜻에서 이을 소자와 닦을 숫자를 따서 그래서 소수서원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종임금님이 17세 때 친필로 선회를 주면서 아까 말씀드린 서책, 토지, 노비 세 가지를 선물로 주셨죠. 예, 그래서 토지에는 면세 혜택이 주어지게 되고요. 여기서 공부하는 학생들 다 장학생으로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소수서원, 그래서 작년 2019년에 이제 유네스코 등재되기까지의 연력이 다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소수서원의 원규는요, 중국에 있는 백록동 서원에 있는 그 원규 그런 내용이 설명되어 있고요. 아까 소수서원은 명종임금님이 사액서원의 효시라 할 편역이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서원은 크게 기능이 두 가지가 3월, 9월에 향사 지낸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뭡니까? 강학의 기능이죠. 공부를 해야 되죠. 그래서 서원의 기능은 첫째는 제향이요, 둘째는 강학의 기능입니다. 선비들의 하루 생활 삶을 이렇게 기록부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굉장히 열심히 살았고 고달팠을 것 같습니다. 새벽 4시에 되면 일어났어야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서원이 갖고 있는 이렇게 했고, 이제 1888년까지 4천여 명 졸업해갔다, 이런 내용과, 우리나라 도학의 계보입니다. 도학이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주작을 뜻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안양 선생님이 제일 먼저 와 계십니다. 그죠? 예. 우리나라 처음에 안양 선생님이 중국의 원나라 가서 가져온 학문이 많은 학자들을 거치면서 성리학으로 꽃이 피게 되고, 네, 나중에는 주기론까지 이렇게 되면서 우리 조선 500년의 정치 이념으로 뿌리 잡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소수서원의 건축의 특이점, 그 다음에 우리 소수서원의 이렇게 유네스코 등재되기까지의, 그때 당시 670여 곳에서 서원이 있었지만 그때 서원은요 23개만 남겨요. 그 23개 서원에 당당히 남아 있어가지고 다 작년에 유네스코 등재됐습니다. 등재되었던 9곳 서원. 자, 여기까지 이렇게 소수서원 다 둘러봤습니다. 소수서원은 성리학을 연구하면서 거기에서 우리 자연과 인간이 얼마나 공존하면서 잘 살 수 있을까, 거기를 심오하게 연구했던 학자들의 생활 공간이었고요. 또 여기서 공부하는 많은 유생들은 병자호란, 많은 전쟁 속에서 자기 목숨을 당당히 또 내던지는 분들이 많았고요. 또 여기서 졸업해간 분들의 훌륭한 분들은 다시 나라를 위해서 다시 열심히 사시다가 돌아가신 분이 많으세요. 자, 오늘 여러분 소수서원에 오셨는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 대학 기능까지 했던 곳이 이곳 영주 소수서원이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앞으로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